안녕하세요. 한국자산관리회사 조영성 본부장입니다. 경매보다 싸게 사는 신탁사 공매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일곱 번째 파트입니다. 여태까지는 주로 우리가 배웠, 배워왔던 게 토지신탁, 담보신탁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당권, 담보신탁에 비교해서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요즘 이제 한참 그 처음에 신탁사 공매 물건이 우리한테 일반에게 나오게 된 그 시초였죠. 개발신탁, 토지신탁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부동산 신탁의 기본 구조, 신탁법에 의한 구조를 보면 그렇습니다. 일단 위탁자, 소유자가 있고요. 소유자가 신탁사하고 신탁계약을 하는데 그 개발, 그 목적이 뭐냐? 왜 신탁사하고 계약을 할까? 라고 했을 때 이 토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즉 우리가 말하는 피에프죠. 피에프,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일으키기 위한 개발 목적으로 신탁사와 그 계약을 하는 경우라 우리가 이제 토지신탁이라고 얘기합니다. 흔히 말하는 개발신탁이라고 하죠. 근데 담보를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탁사에게 신탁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이건 담보신탁이 됩니다. 즉 저당권과 비슷한 돈을 대출받기 위한, 이거는 피에프와는 달라서 그 전체 부동산 가치를 넘어가진 않겠죠. 일반적인 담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관리 목적으로 신탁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재산이 있는데 혹은 뭐 이걸 뭐 재단에 넘기고 싶은데 혹은 뭐 내 이세를 위해서 이거를 나를 손을 떠나서 직접적으로 내가 손을 안 대고, 왜냐하면 유용과, 유용하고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어, 신탁사에서 이 물건을 관리해줘라. 그래서 거기 나오는 이익은 누구한테 주세요, 주세요 하는 게 관리신탁의 요체입니다. 이게 관리신탁이고요. 처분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단순히 내가 이 부동산을 처분해야 되는데 내가 귀찮으니까 네가 요 처분을 맡아서 해주세요. 네가 공정하게 해주세요 라고 신탁사에 얘기해서 계약을 하는 게 처분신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끝나면은 이 수익 교부는 이제 지정한 수익자한테 이 수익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런 부동산 신탁을 활용하는 사유가 뭘까요? 우리가 왜 신탁을 이용할까? 그 근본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개발 신탁을 했을 경우에 재원 조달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개인이나 어떤 시행 경력이 이렇게 많지 않은 혹은 소규모의 법인이 대규모의 오백억, 천억의 자금을 유치하기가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그런 자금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소스의 금융 컨설팅이나 개발 신탁의 안정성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런 부분을 신탁사를 내세워서 신탁사가 네가 신탁 등기를 하고 어디서 피에프를 끌어오고 시행사 돼서 이런 시, 시공사 돼서 이런 거를 개발 사업을 해달라라는 의미가 처음에 이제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개발 경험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행자가 개인이나 어떤 땅을 가지고 있는 개인이나 법인이 여기에 뭐 상가 건물을 짓고 싶다, 혹은 아파트 단지를 하나, 아파트를 만들고 싶다, 뭐 지역조합 같은 경우에 해당이, 해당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개발 노하우는 전혀 부족하죠. 신탁사는 이게 매일 하는 일이니까 얘들이 노하우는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신탁사가 시행자로서 나서서 니들이 개발해주고 우리 부족한 전문성을 가지고 개발해주고 대신 우리 대시가 대신에 니네한테 돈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신탁 등기를 하게 되고요. 개발 리스크를 줄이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래미안, 뭐 힐스테이트, 뭐 이런 것들이 아파트 브랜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왠지 모르게 신뢰나 신용 이런 게 가죠. 그런데 이름 없는 아파트가 들어와서 뭐 아파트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청약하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저 회사 누구야 라는 얘기부터 먼저 시작이 됩니다. 그만큼 인지도가 낮은 경우로 해서 일단 아파트 가격부터가 형성이 안 되고요. 일단 청약 자체나 뭐 이런 것들이 안 됩니다. 청약, 분양 이런 것들이 되기가 힘들죠. 그 언제 망할지 모르는 회사니까요. 그래서 이런 리스크가 있는 경우에 신탁사 이름으로 요즘 어디 공사를, 아파트 부지 공사를 할 때 많이 보셨을 겁니다. 뭐 모모 신탁 이런 것들이 공사 현장에 써 있죠. 그런 신탁사의 공신력을 활용하여 분양을 쉽고 빠르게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방법, 수단으로서 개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신탁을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토지신탁, 개발신탁에 대한 개요를 보시겠습니다. 토지신탁은 왜 하는가? 부동산을 개발하고 싶어도 개발에 관한 노하우 혹은 자금이 부족하여 땅이 있어도 이걸 썩히고 있을 때, 뭐 내가 뭐 신탁사에 돈을 주는 게 아깝지만 이거를 굴려서 이용을 했을 때 보다 더 효과적으로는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신탁을 하게 되겠죠. 그럴 때 부동산 신탁회사에 토지를 신탁하고 신탁사와 그 시행자 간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협의에 대한 관계입니다. 토지주하고 신탁사는 서로 협의에 의해서 개발 형태와 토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안을 도출합니다. 실은 근데 현장에서는 이미 방안이 도출되어 있을 경우에 신탁사와 협의를 해서 그 방법을 수행하는 과정을 진행하는 그런 형태가 보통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신탁사는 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거나 그 시공사를 선정하고 공사를 발주하고 분양 대행사를 내셔서 분양을 관리하고 자금 운용을 신탁사가 주도적으로 수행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그 토지주나 뭐 시행자가 끼어들 일은 사실 별로 없고요. 분양관리 운용에 대해서는 대부분 이제 협의가 되겠죠. 협의가 되는데 신탁사가 주도적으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 저 사업이 좀 끝나면은 개발로 얻어진 수익을 시행자에게 교부해서 정산하게 되면은 신탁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신탁의 구조도를 보시면은 여기에 대한 관련된 사항은 이런 사람이 있겠죠. 토지 소유자 홍길동 소유자 씨가 있고요. 신탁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이 있는데 요건 담보신탁의 경우죠. 개발신탁에 대해서는 건설회사와 수분양자, 그러니까 분양받는 사람이 더 관계가, 관계성을 갖게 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신탁자하고 신탁사하고 소유자 간에 신탁계약을 합니다. 그러면 수익권 증서를 발행을 한다고 했죠. 소유자한테 수익권 증서를 발행을 하게 되면은 그전엔 뭐라고 했습니까? 금융기관의 자금 조달이 먼저인데 요거는 수익권 증서를 발행하고 건설회사와 도급계약도 처리합니다. 그리고 금융회사, 금융기관의 자금을 조달하고, 그래서 따라서 공사비도 지급을 건설회사 하게 되면 공사가 진행이 되겠죠. 그럼 공사가 진행이 되면은 시작하면서 우리 신탁사는 뭘 한다고요? 이제 분양을 합니다. 그 분양에서 수분양자한테 분양대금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분양대금을 이제 공사비를 지급하거나 그 금융기관에 이제 다 되면 상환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금융기관 상환이 다 끝났다. 그러면은 이제 토지소유자에게, 즉 사업이 다 끝났다는 얘기죠. 수익을 교부하고 정산하면은 토지신탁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 토지신탁 이용할 때 좋은 점은 뭘까요? 자금 부담 최소화합니다. 즉 그 equity라고 하는데 자기 자본이 그 백 퍼센트가 아니고 자기 자본을 한 이십 퍼센트 전후로 보통 신탁사나 피에프 대출 시 금융기관에서 요구하는 자기 자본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를 자기 자본을 부담하면은 이 토지 개발을 할 수 있다. 뭐 최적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토지 개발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신탁회사가 처음부터까지 모든 것을 처리한다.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주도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업체 자체는 개인 재산에서 뚝 떨어져 나와서 법적으로 이 사업, 사업 자체를 보호받기 때문에 사업의 안정성이 보장이 됩니다. 즉, 이 시행자 자체가 부도가 나고 하더라도 이 신탁사는 이 사업을 끝까지 끌고 가서 분양해서 입주를 시키기 때문에, 어, 분양이 가능하고 입주자가 보호가 된다. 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신탁의 활용에 대해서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느냐, 신탁 등기 케이스를 보시겠습니다. 뭐 대출 채권을 위한 결국은 담보신탁인데 우리가 아까 뭐 개발신탁도 마찬가지로 설계됐습니다. 일단 채무자가 금융기관에 뭐 예를 들어서 오백억을 대출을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금융기관에서는 이 오백억을 너한테 대출을 해줄 테니까 신탁사를 데리고 와라. 혹은 아니면 내가 신탁사를 소개해 줄게. 그래서 신탁사를 소개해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채무자와 신탁사 간에 신탁계약이 체결이 되겠죠. 신탁계약 체결하는 거는 이게 무슨 의미라고요? 신탁계약을 체결되면 바로 소유권이 이전이 되게 됩니다. 신탁사로 이전, 이전이 됐죠. 그러면 여기서 신탁사는 그 우선 수익권을 발행, 수익권 증서를 발행해서 그 채권자, 금융기관의 우선 수익자를 지정해 줍니다. 일 순위는 너다. 일 순위는 뭐뭐 은행, 이 순위는 뭐뭐 채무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수익권 증서를 발급해주고 담보를 제공해주면은 이게 이제 채무자에게 대출금 형태로 지급이 되게 됩니다. 즉 이거는 근저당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 대출이죠. 그래서 채권자가 토지담보대출 또는 개발사업의 피오피 대출을 취급할 때 근저당 설정 대신 수익권 증서를 담보로 대출을 실행한다. 그럼 이게 아까 비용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근저당 설정 비용보다 신탁 비용이 매우 저렴하다. 한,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저렴했던 것 같습니다. 채권자는 신탁계약을 통해 근저당, 지상권, 채권관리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요거를 왜 이런 효과가 생긴다 그랬죠? 그 금융기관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누구하고 신탁사와 금융기관이 공동으로, 근데 주도는 신탁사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금융기관은 조금 일이 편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피오피 대출이 근저당 대신 신탁을 활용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그 주변에서 뭐 큰 상가나 아파트 단지를 지을 때는 항상 그 공사 현장에 보시면은 시행자 앞에 뭐뭐 신탁 이런 부분이 써 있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흔히 보던 신탁사 이름, 뭐 신탁사 이름 여러 가지가 있죠. 열한 개의 신탁사가 국내에 현재 있습니다. 그 신탁사가 우리한테 보여지는 게 이런 경로를 통해서, 즉 개발 신탁을 통해서 우리는 신탁사 이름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개발 신탁이나 담보 신탁을 위한 신탁사 공매는 계속 증가하게 될 것이고요. 특히 담보 신탁의 경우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케이스가 시중에 많이 나오니까 신탁사 공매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준비를 해둬야만이 우리가 보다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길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한국자산관리회사 조영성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